안녕하세요. Ted Cho Real Estate Group의 에릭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프로젝트는요, STRAND 개발사에서 진행하고 있는 ALINA high-rise 콘도 프로젝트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제 총 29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1층하고 2층은 이제 타운하우스가 들어갈 예정이고, 그리고 이제 4층하고 5층, 그 다음에 이제 rooftop에 총 14,000 square feet의 어메니티 시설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STRAND 개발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46년 동안 25,000채를 지은 이제 큰 개발사이다 보니까 걱정 없이 믿고 맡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deposit 구조 같은 경우에는 총 1년 3개월 안에 20% 정도 될 것 같고요. 이 프로젝트의 장점 중에 하나가 역세권이라는 건데요. 네, 버퀴틀람 역에서 도보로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 하이웨이까지 운전해서 5분 거리, SF까지 10분 거리, 그리고 한인 어머님들께서 많이 찾으시는 이제 한아름, 한남, 코스코 다 5분에서 10분 내외 거리에 밀집해 있기 때문에 정말 괜찮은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 프로젝트를 제가 강하게 이제 추천을 하고 싶은 이유는 이 가격대가 이 위치에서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서리랑 랭리 프로젝트와 비교해서 크게 이제 손색이 없는 이제 그런 가격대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one bed 같은 경우에는 다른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 parking lot이 포함이 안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 ALINA 프로젝트에는 모든 유닛에 parking lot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EV parking이기 때문에 이제 그것도 정말 메리트가 큰 것 같고요. 또 처음에 이제 빨리 선점하시는 분들께는 여러 가지 혜택이 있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cash rebate가 있습니다. One bed, one bed plus den은 5,000불, 그리고 two bed, two bed plus den은 7,500불, 그리고 3 bedroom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000불, 네, cash rebate가 있고요. 또 무엇보다 이제 assignment fee가 타 프로젝트를 찾아보시면 1%에서 3%까지 이제 다양하게 이제 돼 있는데 파격적으로 네, 1,000불의 assignment fee가 책정이 되었습니다. 네, 물론 이것도 이제 처음에 선정하신 분들께만 해당이 되는 얘기고요. 나중에 추후에 이제 고민을 하시다가 늦게 되는 경우에는 아마 이게 해당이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strata fee 같은 경우에는 이제 54센트고 heating and cooling이 다 포함이 돼 있고요. 그래서 뭐 이 주변에 이제 비교해 보셨을 때도 괜찮은 가격대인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이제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에 나가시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Ted Cho Real Estate Group의 에릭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